일로 와봐. 여기 일로 와. 내가 아까 했는데 여기로 갈 수 있다?
애들 몰려 들어왔네.
어, 왔어?
아유, 왜? 왜 넘어지고?
빨리 와, 언니. 나, 나 업어 그냥. 엄마 이거 가게 어디 갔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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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먹었는데? 네. 안 골랐어요.
아니야, 먹어야지.
아니요.
집중이 안 돼, 이모가 지금.
저쪽으로 가. 엄마 일로 와. 엄마야. 일로 와. 같이 와서 먹어.
봐봐, 내 말 맞지?
아이고.
언니 그러니까 나처럼 해야지.
쟤들 왜 이렇게 몰려있지?
언니 나 업어.
비올 것 같죠?
네, 갈게.
비가 올 것 같지 않아요?
응. 우리 똑같은 게 저렇게
쟤 저기 뭐 하고 싶었습니다 하고 왔어.
과자 먹고 있어.
아, 정말 저기서 있는 거 정말 싫어한다.
언제
비 올 것 같아. 비 못 볼 것 같아. 오! 오! 간만에! 응, 어, 좋았어.
쟤 더 살찌면 키퍼 전향 시켜야겠다.
같은 거 참, 아니, 아니. 빨리 해야 돼. 우리 오늘 키퍼 하고 못 하잖아.
응?
키퍼 하고 싶어도 못 한다고. 마지막 손자고 하는 날도 키퍼 할 사람 그런 손들이 너무 많아. 그냥 한 거야.
재밌, 재밌나? 막는 게? 시우도 왜 쉬다 나오니까 저러나? 저렇게 돼 있는 것 같아.
저 안 쉬었잖아요. 운동했잖아요.
응. 했는데, 좋은 때만 못한 것 같아.
응. 지난번에 저, 저기 인천에 연습 경기 때 제가 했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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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이 안 되니까. 어, 어머, 서진이 양보한 거야?
오, 예! 오.
봤죠, 봤지? 우리 용호가 서진한테 양보해주는 거 봤어? 아, 진짜. 저것도 착한 것도. 이거 이 학년 거?
이거 진우 엄마가 천 개.
이거 우리 이제 몇 학년 건데?
아, 여기 오, 육 학년 거예요.
아, 오, 육 학년?
네.
우리가 총 열다섯 명에다가 쟤, 아, 그래?
스물다섯 명.
어? 아니야, 더 돼!
더 된다고?
쟤 열한 명이야. <laughs> 그냥 맞춰줄 건 맞춰줘야지.
어.
어?
없어.
걔네가 열한 명이야.
이거 바나나.
안 돼, 형태 거야.
너무 맛있다, 딸기. 맛있겠다. 어머, 비싼 바나나네.
엄마, 그 물티슈 있어?
응, 물티슈 있어.
감독님.
그치.
우리, 우리 열다섯 명.
스물여섯 명. 스물여섯 명.
쟤 열한 명. 박스가 어딨어?
맞잖아.
야, 없어.
영만 바꿨어. 이름을 불러야지. 야라고 하면 안 되지. 범호. 이름이 뭔데요, 계속.
뭐 테라야, 테라. 난 카스가 좋아. 난 카스가 좋아. 아, 난 바람 먹고 테라 좋아하는 거야? 우리 엄마가 저걸 다 사는 거야.
내가 범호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왜? 방금 골 멋있게 넣었나 봐? 어, 물은 있어. Thank you.
뭐가 이렇게 많어?
이청년 거랑.
음.
공격하려고.
거기 저 여자애들까지 다 합쳐서 열한 명이야.
아,
남자애들만 열한 명 아니에요?
남자들만 열한 명.
응, 그러니까 여자애들.
언니 우유 나 몇 개 줬어요? 스물일곱 개? 스물일곱 개? 더 줘야 돼. 왜냐면은 나, 육 학년 남자애들만 열한 명에다가 우리 열다섯 명에다가 여자애들 둘이 스물여덟 명.
아니, 막 갈취하는 것 같아.
여자애들 둘이 있어.
야. 핸드! 아무도 못 봤어. 어떻게 핸드? 아우! 잘 먹었다.
아우, 열네 명인가? 서준아, 때려! 아우야!
아우!
지금 몇 대 몇이야?
삼 대 영? 아니, 삼 대 일? 삼 대 일.
때려, 때려, 때려!
유나 안 되겠다.
여자잖아.
누나 안 되겠다. 누나 키로 애들 밀쳐야지 그냥.
우리 열네 명인가?
열다섯 명이야.
열다섯 명인데 지금 준이가 없잖아. <laughs> 준이가 참.
아, 준이. 준이. 준이 맨날 퍼요.
오, 동훈이도 안 보여.
안 왔나 보다.
동우가 안 보인다고?
어머, 열세 명이네. 쟤네까지 열다섯에다가 스물여섯 명이네. 더 뺏어갔는데 뭐야.
아, 웃긴다.
안 부족해? 음료, 우유? 안 부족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친구가 둘이 없네. 지금 봤어, 지금. 너 빨리 촬영해, 촬영 집중. 미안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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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남으면 줄게. 내가 애기들이 몇 명인 줄 알아, 지금? 세야 돼, 아직. <laughs>
아니, 씨, 빨리 안 세냐?
몰라, 몇 명인지. 지금 나 감이 안 와. 근데 오랜만에. 사 학년은 몇 명인지 몰라.
네 명, 사 학년 네 명.
영호! 서진아, 때려! 서진아! 누구야? 사 학년이네. 사 학년, 외국인 친구.
용병이 났어, 용병.
외국인 친구, 어?
어, 용병이 났어.
외운 친구 이름 뭐예요?
몰라, 몰라. 육 학년이 네,
열하나.
개.
열두 명 아니에요?
걔 열한 명.
열한 명.
지금 열두 명이 갔는데?
걔 서진이도 안 왔어.
아.
네.
왜 보인 애가 열 명밖에 없지?
열 명, 아니야, 열한 명이야. 열두 명이야, 감독님 같이. 언니 빵 하나 열두 개 챙겨줘봐요. 빵 하나, 몇, 몇 개인지 봐봐, 세어봐. 아홉 개, 열한 개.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감독님 이거 애들만 일단 줄게. 몇 학년이요? 열하나야? 가지고. 이거 우유? 드시려고요? 에? 드려요?
물, 물, 물.
감독님, 그렇게 시원하진 않은데. 아, 애들 몇 명이야?
우영아, 돼지 된다. 우영이 돼지 된다.
대박. 대박 나왔어. 해봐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얼굴 봐.
아이고.
그치? 아, 왜 끝까지 안 쫓아왔어?
아유, 길어.
상대 안 왔어? 지원이하고 저 준우 봐봐. <laughs> 저 농다리를 번듯할 수가 없어. 안 먹은 사람 갖고 와, 반납해. 갖고 오라. 와서 여기 부모님한테 감사하다고 삼 학년 부모님 얘기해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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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
일단
왜?
내가
일단 끊어봐. 나 지금 연습 경기였어.
야, 빨리 오라고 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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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도전! 도전!
바지를.
아무도 안 줘.
한 번에 인사해. 정신없으니까. 올라와서 하라 정신.
올라와서 해. 감사합니다. 인성 문제 있어?
어, 있어.
유.
갖고 올라와. 남은 거 갖고 올라와. 아, 올라와야 돼 어차피. 감사 인사.
영진 찐이야.
감사 인사. 삼 학년 부모님들.
이모, 이모, 이모. 몇 대 몇이에요?
어, 정규 이제 인사하면 돼. 저쪽에 저쪽에 저쪽.
딱 쥐고 있겠지.
어? 다 줬어 열한 개. 아, 누가 두 개 갖고 두 개.
누가 야,
아,
야, 엎드려 빨리 와.
빨리 와.
야, 초코 두 개 가져간 사람.
얘네는 모르겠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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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내가 열한 개 줬어.
안 먹겠다고. 나는 안 먹는데요.
열한 개 가져.
감사합니다.
하나 누구야?
야, 일단 일자로 서.
현민이요.
현민이 두 개 가져갔어?
아니요, 현민이 하나 안 먹는데요.
아.
빨진하지 마. 빨진하지 마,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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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서, 일자로 서라고.
야,
야, 일자로 서 너네 밀릴게.
언니 먹으라는 거야.
이게 뭐냐 이거 어디서 붙는 거 아니야?
야, 인사도 인사도 엣지 있게 하는 거야. 빨리 줄 서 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쪽 보야지.
뭐하냐? 선이 집중하자.
아, 나 이거
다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선이도 쓰레기네.
현민아 줄 서. 빨리 하고 끝내 가. 창피하니까.
아니 왜 저희만 인사하는 거야?
일로 인사해. 절로 절로.
저쪽에 리더만 받았어.
안녕하세요.
빨리.
안녕.
너무 잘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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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집어치워. 마음도 안 맞아.
아야, 안 해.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이고.
집어치워.
아, 아,
오민성.
먹고 여기다 빵 하나 버리면 되겠네. 저 팀 누구 거야?
야, 저기 팀 아는 사람.
무원.
프리미엄 아니야. 무원의 아빠도.
승현 프리미엄 아니야.
무원의 아빠도.
저 팀 이름이 프리미엄이라고? 몇 대 몇이에요?
사 쿼터째라 몇 대 몇인지 모르겠어.
지고 있죠, 지고 있죠.
이기고 있지. 지는
모델이야.
내가 일 쿼터밖에 점수를 몰라.
야, 지, 지환아!
삼 대 영.
지우 뛰고 있었는데?
네? 지우 나갔던데?
지우, 지우, 지우 나갔어?
저 안 들어온다.
너 말고.
야, 우리 아빠 왔지 않았어? 너가 지우. 아빠 갔어. 너가 지우 우지?
야, 아까 지우 엄청 잘 뛰었는데.
이모, 지우, 아, 아 저희 아빠 갔어요?
어, 너네 버리고 갔어.
아! 아!
이모 내일 오실 거예요.
내가 내일 왜 가?
원이랑 걔네 왜 안 와?
뭐라고?
권희 성찬이 안 와요?
걔네가 왜 가?
왜 안 와요?
무원 폭포. 걔네가 왜 가냐고 무원 가는데.
작년에 많이 왔잖아요.
그건 작년 얘기고 니네 지난 경기인데 뭘 가?
너네 내일 어디 가?
아 그렇네. 내, 내, 내 공주인가? 가라고 와. 너 어디 가려고? 가고 싶은 데 있을 거 아니야.
예, 독도 중이요.
독도 중에 콜.
나, 나.
독도 중에.
나 울릉도 좀 가라, 씨.
울릉도에서 독도는 배를 한번 더 타고 가야 돼.
독도 좀 가, 독도 좀. 야, 우리 왜 이렇게 빨리 끝났냐?
독도보다 울릉도가 더 나아.
아, 독도는 못 살아. 여섯 시네?
나 니 독도, 독도 좀 가라.
빨리 끝난 게 아니었네. 원래 못 살아.
되게 되게
살 수 있어.
이거, 야.
그 다음에 계단.
용산은 태울 수 있어.
빠르네, 끝내기가.
준이 뛰잖아요, 준이.
태희야, 준이 뛰고 있는 거 보고 있는 거였어? 모르지, 저거 아니, 저거 아니래. 박태희야. 어구, 잘했다. 어구, 준이 잘했다.
아, 지금 오 학년 애들 다 빠졌네.
어, 아니야, 많이 있어. 다쳤나 보다.
오, 언니! 어!
우와.
어?
우와. 야, 씨.
오, 서지. 아, 까비.
안 들어갔어?
야, 저럴 수가 있어?
언니 거 안 들어갔어?
어.
야, 맞추라 해도 못 맞추겠다, 이거는. 야, 진짜 심했어. 야, 야, 지, 지 노란색 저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멈춰. 서진이, 서진이. 저 기다려 갑자기 이걸 또 못 넣는.
야, 그래도
뭐야?
그냥 밟지 말고 내려가.
야, 박준이가 제일 잘하구만.
야야, 너 여자 여자하고 여자하고 반대발이잖아. 얘는 진짜 아무도
너 씨. 내가 안 된다.
야야야.
제대로 못 나온.
응, 아니고 건이가 제일 잘하고.
응.
야야야. 야, 그래도 오늘 레전드 김지환이야.
와. 빼고 빼고 빼고.
와, 야, 건이가 더. 아, 맞다. 건이 엄마지?
내려가.
어, 야, 미안. 그리고
아까 지우 되게 귀여웠는데.
이모 넣었잖아요.
서지호요?
지우, 지우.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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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귀여웠어.
완전 잘했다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공기 많았고 계속 벌리고 가더라고, 이렇게.
이모 이모. 제가 잘하면 그냥 서지하는 메시예요.
지환이 야, 지환이가 훨씬 나아, 지우가.
그럼 그럼 김현민은 오늘
저 왜요?
지우가 제일 잘한다고, 이것들아.
서지우요?
어.
누님 들어왔네. 눈 누가 빠지고 누님 들어왔어.
사람이에요.
엄청 잘해, 지금 지우 최고야. 어우, 준이!
서지우 제가 서지우 제가 키웠습니다.
어머. 아, 몰라.
자, 이거 카메라 다 담기다.
뭐 하고 있어?
음.
뭐 하고 있어?
어우, 잘한다.
너는 뭐하니?
저 외국인
아니,
외국인 외국인.
기다려야 되는데.
체력은
들어가면 피지컬이.
노인들 자기들끼리 하는 건가?
어머, 장난이 아닌데.
노인들 언제 오!
어때?
야, 무회전인데?
오!
야, 무회전인데?
그거 아니야? 바람 없는 거 아니야 사실?
야, 태진이보다 잘 차. 태진이는 골대를 가지도 않는데.
아니, 지우 나중에 동해봐도 서해가 저기
민성이도 키 큰데.
아, 준이 이것만 보니까 준이가 저게 너무 싫대.
아이고. 민성이
어, 안 돼.
와!
와!
누구야? 이민성이야?
아, 이모. 저러면 민성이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건 범모가 제일 심, 그건 범모가 제일 심해.
이런단 말이에요.
범어가 제일 심해. 범어는 이런다고.
아우! 언제 끝나?
렌즈가 빠지려고 그래.
이십 분 넘었잖아.
정말.
어?
여기 올라오면 맞짱까는.
야, 물 여기 있어. 이리 와. 쉬어, 물 좀.
일로 와! 아니, 이거 좀 벌려줘.
뭘?
야! 니네 안 나와?
저, 저희가 먼저 자, 출입금을 내십시오. 출입금을 내십시오.
와! 다 마시면 돼, 네? 다 마시라고 뚜껑 가져가. 서진이가 주장 아니야? 야, 서진이가 주장 아니야? 야! 서진이가 주장 아니야?
오.
노랑머리.
이모.
저 공격수.
민호랑
서진 잘해.
오, 안 지는데.
게임하는데?
어, 준이!
어, 야. 민성 여기도 딱 땡겨주면 레전드.
전 저거 잘하잖아. 걔 뭐야?
어. 줘! 어, 준이! 준이! 어, 서준이 잘 줬어.
아, 아.
어, 얘네 손 엄청 쓰는구나.
아무리 이거 너 공감할게.
음, 많이.
준이 거!
뒷공간 목적. 나 앉았어. 야, 의자 있어 나. 야.
끝날 것 같은데, 시계 보니까. 끝났.